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서입니다. 오늘은 성추행 경험자로서 이성 그리고 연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저는 초등학교 5학년 거의 12살 때부터 5년 정도 지속적인 성추행을 당했었는데요. 그 때문인지 연애라는 장벽이 아직도 저에게는 되게 높게 느껴지더라고요. 아무래도 성에 대한 제대로 된 가치관이 성립되기 전에 제가 원치 않는 터치를 받으면서 너무너무 불쾌했던 감정, 소름 끼쳤던 감정들이 몸에 남아있다 보니까 스킨십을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고문당하는 것만큼이나 너무 힘든 일이더라고요. 대학에 가기 시작하면서 그래도 손잡는 거, 포옹, 뽀뽀 이 정도까지는 그래도 할 수 있게 되었지만 <laughs> 말이 웃긴데 그 이상은 예전 기억이 많이 떠오르고 너무너무 저를 불안하게 했어요. 얼마나 심각하냐면 뽀뽀나 키스 요 정도만으로도 죄책감이 심하고 불쾌한 마음, 수치심, 오만 가지 감정이 들어서 그날 밤에 잠을 못 이루고 밤을 새야만 할 정도로 스킨십에 대해서 제가 방어적이었거든요. 그리고 누군가를 만날 때 계속 이 부분에서 부딪히는 일들이 생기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스킨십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과 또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를 언제 어떤 식으로 설명을 해야 하고 어떤 식으로 이해해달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제대로 된 연애를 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의문이 듭니다. 저도 남들처럼 편안하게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연애하고 싶어요. 부담 느끼지 않고 연애하고 싶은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너무나 그거를 필수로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고 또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서 갈등이 많이 생겼어요. 아직도 제가 기억이 나는 게 한 번은 남자친구한테 제가 이런 일을 겪어서 미안하다고 <laughs> 한 적이 있어요. 그때는 제가 제 상처를 보기보다는 그냥 연인 사이에 나타나는 트러블들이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마음과 스킨십이 별개였거든요, 계속. 그렇다 보니까 모든 게 다 내 탓이고 내가 그런 일들을 겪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에 되게 자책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제 연인에 대해서 되게 원망스럽다고 해야 될까? 나는 내가 왜 스킨십을 싫어하고 무서워하는지 설명을 했고 지금 당장 나는 이걸 원하지 않는 것일 뿐인데 왜 내가 싫다고 하는 부분을 계속 시도를 할까? 그래서 기어이 내가 싫은 소리를 하게 만들고 자꾸만 거부의 의사를 밝히게 만들까? 왜 한 번 말하면 알아듣지?
자꾸만 같은 얘기를 반복하면서 나쁜 년이 되도록 만들까? 연인 사이에 이런 건 당연한 거 아니야? 라는 말로 저를 바꾸려고 했을까? 저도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, 아끼는 사람들한테 자꾸만 거절의 의사 밝히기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조금 받아주다시피 하면 왜 확실하게 거절하지 않고 나중에 와서 싫다고 하냐고 하시는 분도 있었고, 그냥 자꾸만 제 감정을 이해받지 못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. 물론 제가 이런 제 속 사정까지 얘기하지 않아도 그냥 나 스킨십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 이 한마디 때문에 제 의견을 존중해서 좀 평소에도 간격을 좀 두고 걷는 그런 분도 있긴 했어요. 근데 <laughs> 제가 이미 불신이 너무 커져가지고 아, 이 사람이라고 다를까? 초반엔 이러겠지만 또 몇 달 지나면 나한테 더 바라고 뭔가를 얻으려고 하지 않을까? 계속 계속 요구하지 않을까? 이런 생각 때문에 오래 만날 수가 없더라고요. 너무 억울해요. 그때의 상황과 지금의 상황이 전혀 다르다는 걸 알면서도 자꾸만 그 범죄자와 <laughs> 동일시하게 되더라고요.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너무 어린 시절부터 오랫동안 그런 트라우마에 시달렸기 때문에. 근데 생각해보면 저부터가 기준이 명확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눈치 보지 않고 확실하게 말을 했어야 하는데 저도 연인이니까 어느 정도 맞춰 나가야 한다, 맞춰야 한다, 내가 해줘야 한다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. 지금 돌아보면 제 상처와 제 감정들을 완전히 무시하는 행동이었죠. 예쁜 나이에 예쁘게 알콩달콩 스트레스 없이 오래 연애를 하고 싶은데 왜 나는 이것 때문에 자꾸만 걸려 넘어져야 하는 건지, 그리고 이런 제 얘기를 자세히는 못하지만 다른 남자분들이 알았을 때 그건 고문이다, 혹은 그럴 거면 왜 만나냐 등등. 지금 생각해보면 개쌉소리인데 눈치 없이 제 상황을 아무것도 모르면서 한 말이지만 상처를 많이 받았어요. 분해가지고 잠도 안 오고. 그래서 연애를 똑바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, 그나마 제가 외로움을 많이 타지는 않아요. 연애에 대한 환상은 있지만 그렇게 급한 것도 아니고 사실 <laughs> 어떻게 보면은 다행 중에 다행이긴 하죠. 제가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<laughs> 이런 걸 제가 유튜브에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. 저 같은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. 근데 거기에 대한 영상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 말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또 사람들에게 연애 그리고 스킨십에 대한 관념이 어떻게 박혀있든 절대로 다른 사람들과 타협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남들은 그게 다 맞다고 해도 저의 기준에는 맞지 않을 수가 있고 그 아무도 나에게 강요할 수 없고 내가 싫으면 그냥 세상과 타협하지 마세요. 저처럼 분노하고 화내고 더 상처받지 말고 본인에게 집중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사람들의 눈치보다 상처 입은 나를 더 봐주면서 토닥여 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앞으로 진짜 그렇게 할 거예요. 이런 내 모습을 이해하고 감싸주는 사람이 또 어딘가엔 있겠죠. 흔들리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내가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. 아직까지도 저한테는 이게 되게 수치스러운 부분이어가지고 말을 하면서 어떤 얘기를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고 되게 백지장이 됐는데 그건 너의 생각, 이건 나의 생각 이렇게 본인과 다른 사람들의 가치관을 확실하게 선 긋고 구분하고 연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또한 그렇게 할 거고요. 또 생각하니까 기분이 더럽네요. <laughs> 몇몇 스쳐 지나가는 기억들이 저를 빡치게 해요. 말을 하다 보니까 또 자신감이 생기면서 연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여러분도 상처를 딛고 일어서서 좋은 사랑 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!